안녕하십니까? 네, 여기 큰 나무들이 서 있는데요. 이게 다 같은 나무입니다. 이 나무가 오늘의 약목입니다. 잎 모양과 열매가 벚나무하고 아주 비슷한 나무입니다. 5월경에 흰꽃이 나무 전체를 뒤덮어 피는데 그 모습이 구름 같아서 구름나무라고도 합니다. 꽃과 향기가 아주 좋고요. 이 가지에서도 독특한 향이 납니다. 냄새를 맡아보면 겨울에는 칡뿌리 향이 납니다. 향이 좋습니다. 네, 이 나무가 귀록나무입니다. 또한 구룡목이라고도 하고요. 장미과의 낙엽 교목이고요. 역시 같은 장미과의 벚나무를 닮은 나무입니다. 네, 이 기록나무는 나무 껍질이나 장가지, 잔뿌리를 연중 수시로 채취해서 약재로 쓰고요. 열매는 6월경에 채취해서 역시 약재로 씁니다. 한방에서 약재의 명을 장가지, 나무껍질, 잔뿌리 등을 구룡목이라 하고요. 검게 익은 열매를 앵액이라고 합니다. 이 구룡목은 맛이 쓰고 매우며 독특한 향이 나고요. 약간 찬 성질입니다. 앵액은 맛이 달고 떫으며 따뜻한 성질이고 모두 독성은 없습니다. 이 구룡목은 봄철에 어린이과 순을 나물로 먹고요. 튀겨 먹기도 하는데 약간 매콤하고 독특한 향취가 있습니다. 열매도 식용하는데 달고 떫습니다. 네, 기름나무 가지와 껍질을 채취를 해봤는데 향이 아주 좋습니다. 이 기름나무는 한방에서 몸을 전반적으로 건강하게 해주는 보익약입니다. 열매와 장가지, 줄기 껍질을 약재로 이용하면 자양강장제라 할 만큼 몸을 건강하게 하고 정력 강화에 좋고요. 간에 좋으며 체증을 내리게 해줍니다. 중풍과 각종 마비 증상, 허리와 관절의 통증, 신경통 같은 통증을 완화해 주는데 좋은 약재입니다. 여러분들 마가목 아시죠? 그 마가목을 한방에서 천산화추라고 하는데 그 마가목하고 약효가 아주 유사합니다. 그래서 마가목 대용으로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기름나무는 기혈의 순환을 좋게 하고요. 비장과 위장의 기능을 강화시켜줍니다. 나물로만 먹어도 소화력을 높이며 오래된 체증을 낫게 합니다. 치사의 작용이 있어서 설사를 멈추게 하고요. 온몸이 붓고 그래서 누르면 자국이 남는 증상, 피부병을 치료합니다. 이 기름나무 열매나 가지, 줄기 껍질을 먹게 되면 말씀드린 대로 자양강장, 정력 강화의 효능이 있고요. 간 건강에 좋아서 간염, 지방간, 간경화 같은 간질환을 치료 예방합니다.
네, 또한 풍습을 없애주기 때문에 중풍과 대퇴부 등의 근육마비 등의 효과가 있고요. 풍습으로 인한 척추질환, 관절염, 허리 관절, 대퇴부 등의 심한 통증, 신경통의 예방과 치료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 기룩나무 잎에도 배당체인 푸르나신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기침약의 성분입니다. 기침을 멎게 하고 항생작용이 있어서 기관지염이나 인후염, 관절염 등 각종 염증, 피부질환에 좋습니다. 네, 이 기룩나무 봄철에는 어린이가순을 나물로 먹고요. 봄, 여름에는 잎을 따서 덮어서 차로 이용합니다. 여름에 까맣게 익은 열매를 따서 이용하고요. 또 여름이 지나면서부터는 장가지나 줄기껍질, 잔뿌리를 채취해서 잘게 썰어 말려서 약재로 씁니다. 이 줄기껍질은 잘 말려서 하루에 30 내지 40g 정도를 달여서 복용하고요. 이 장가지는 좀 더 많은 양을 복용해도 좋습니다. 오늘 기룩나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